가능하면 다른 필러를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필러 음경 확대 수술 하시고요, 간혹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 필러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제거가 과연 쉬울까요? 필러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이제 제거를 원하시는 이유는 다양한데요. 제일 흔한 게 사실은 이제 뭉침이나 이제 비대칭 같은 게 있어서 모양이 좀 좋지 않아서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염증 때문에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파트너가 원해서 사이즈가 안 맞는다든지 뭐 그래서 이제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필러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제거를 원하신다면 이게 과연 가능한지 아니면 얼마나 이제 어려운지 오늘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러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제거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필러에 따라서 그 난이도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필러의 종류에 따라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히알루론산 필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이제 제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릴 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를 녹일 수 있는 주사가 있기 때문에 이 주사만 맞으면 굉장히 빨리 내 몸에 있는 다른 조직 손상 없이 필러만 선택적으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히알루론산 필러는 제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히알루론산 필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이제 메가필, 라지필과 같은 이제 동종진피 분말 필러인데요. 동종진피 분말 필러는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절개를 해야 됩니다. 절개를 하게 되면 이 필러가 필러끼리만 이렇게 따로 이제 공간을 만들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내 조직 사이사이에 이제 필러들이 이제 퍼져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 몸에 있는 다른 조직에 로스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표재근막층에 필러가 주입이 되기 때문에 표재근막층에 일부 로스가 있을 수가 있지만 제거는 가능합니다. 그 난이도는 주입된 필러의 양하고 위치에 따라서 좀 다른데 난이도는 아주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이펜 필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사실은 오늘 영상 제가 찍게 된 동기가 이 라이펜하고 다음에 말씀드릴 아쿠아필링 필러 때문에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이 라이펜하고 아쿠아필링 필러는 필러의 만족도가 높지가 않고 필러를 주입하고 나서 제거하시는 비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다른 필러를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라이펜 필러는 이제 성분이 피엠엠에이라는 성분과 덱스트란이라는 성분이 합쳐진 필러인데요. 덱스트란은 뭐 혈장 성분이고요. 피엠엠에이는 이제 수지, 합성 수지인데 뼈, 본 시멘트로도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 재료입니다. 대부분 이렇게 아주 균일하게 이쁘게 전체적으로 확대가 되지는 않고요. 이제 몽글몽글하게 이제 좀 변형이 좀 생기기 때문에 제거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라이펜이 몸에 들어가게 되면 이 피엠에이 성분 때문에 이제 조직 반응을 일으킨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 필러들을 내 몸에서 이제 감싸서 별도로 이제 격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방이 만들어지는데 이 방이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섬유 조직으로 된 일종의 흉터처럼 변하기 때문에 몽글몽글한 캡슐화되는 이 라이펜을 하나하나 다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제거의 난이도가 꽤 높습니다. 네 번째로는 앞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아쿠아필링 필러라는 것도 한 칠, 팔 년 전에 이제 꽤 유행을 했었는데, 이 아쿠아필링 필러가 뭐냐면 이제 구십팔 퍼센트가 이제 물로 돼 있고요. 나머지 이 퍼센트는 이제 폴리아마이드 계열의 합성 성분입니다. 이게 들어가면 이제 물 성분이 이제 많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저희가 이제 대개 이제 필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성기에 주입된 필러들은 저희가 이제 되게 만져보거나 이제 눈으로 보면 되게 어떤 필러인지 이제 감이 오는데, 이 아쿠아필링 필러의 경우는 이제 주입이 되고 나면 히알루론산 필러처럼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만져서는 잘 구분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쿠아필링 필러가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뭐 얼굴에도 쓰고 뭐 가슴 확대, 유방 확대하는데도 상당히 많이 쓰고, 그다음에 이제 성기 확대에도 이제 많이 썼던 시기가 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굉장히 치명적인 염증을 일으키고 시간이 지나도 유동성이 있어서 다른 데로 이제 흘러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굉장히 많이 일으켜서 지금은 거의 퇴출된 상황입니다. 아쿠아필링 필러의 문제가 뭐냐면 이제 굉장히 이제 시간이 지나도 치명적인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염증이 한번 생기신 분들이 제거를 하시게 되면 쉽지가 않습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아쿠아필링 필러가 주입이 된 조직은 혈류 공급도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한번 절개를 하게 되면은 상처 회복도 굉장히 더디고요. 조직 사이사이에 퍼져 있어서 모두 제거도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아쿠아필링 필러는 절대로 시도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성기에는요. 그렇다면 이제 이미 맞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제 생각에는 이게 이제 제거가 쉽지가 않고 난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미 맞았고 지금 현재 별 문제가 없다면 굳이 제거를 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게 제거를 하고 나도 상처 회복이 잘 안 되고 이제 계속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괜히 건드리는 거는 더 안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성기 필러를 맞으신 분들이 이게 이제 아쿠아필링 필러인지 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이제 최근에 라이펜으로 생각을 했었던 분이신데요. 제거를 원하셔서 제거 수술을 했는데 실제로 열어보니까 이제 라이펜하고 아쿠아필링 필러가 다 동시에 들어있었고, 이 아쿠아필링 필러에서 염증이 심하고 상처 회복이 되지 않아서 상당히 고생을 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제 필러의 어, 종류에 따른 어, 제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절개 없이 제거가 가능한 거는 오로지 히알루론산 필러밖에 없고요. 그래서 히알루론산 필러의 가장 큰 장점은 가역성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필러를 통틀어서 가장 오래 사용됐고요. 가장 오랫동안 검증을 받았고, 그래서 안전성 측면에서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가장 좋기 때문에 이제 성기 확대를 필러로 생각을 하신다면, 그리고 안전성을 더 높이 생각을 하신다면 히알루론산 필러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